아, 맞다. 일삼삼 맞다. 몸체만 따로 안 되지. 깜빡했다.
어, 아, 그 에이브이에스 바꾸려고?
네, 깜빡했음, 순간.
야, 이제 그냥 통째로 갖다 팔아도 돈 되더라.
음, 그래도 뭐, 되니.
이만 사천 원 정도에 팔아놓으면 사람들이 알아서 다 사가.
뭐야? 야, 이데아키 왜 이렇게 비쌈?
몰라? 이것도 예전에,
이데아키 팔십만인데?
예전에 돈통 까는 것 때문에 돈통 요새 다시 좋아졌다는 말도 있고 난 안 까봤다. 아직. 열쇠가 나와가지고 있었어.
나 한번 까보러 가봐야겠구만.
그러니까 얼마 전부터 외국 포럼에서 야, 씨발 돈통 왜 이렇게 좋냐 이런 말이 계속 나오더라.
한, 음. 그럼 나 그냥 돈만 한번 까보러 도끼론으로 들어가 봐야겠네.
이때까지가 너무 안 좋던 것.
내가 한번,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외국 애들, 애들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나도 그 존나 아까워 일단 고샹키 안 팔고 그냥 들고 있거든.
한- 나 지금 까보러 간다. 있을 때 가야지.
예전에는 그 고샹키 팔아버리는 것보다 그 돈지랄하는 게 더 이득이었잖아.
훨씬 이득이지. 한 번 가면 무조건 십만 나왔는데.
응.
고샤는 이십만이었고. 이데아 십만 나오면은 이거 안 판다. 이데아 십만 나오면 안 팔고 내가 쓴다, 그냥. 나 전에 올리키도 그냥 나왔는데 팔아버렸는데. 에이, 몰라.
그러니까 그게 초반부터 그런 게 아니야. 그 예전에 이데아랑 고샹키, 아, 그 이데아랑 올리키는 오십만 원이었고 그 고샨이 백만 원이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확 튀더라니까. 그런 말 나오면서 외국 포럼에서.
음. 아, 근데 고샤는 뭐, 스킬, 아, 그 뭐지? 퀘스트라 이해했거든?
음,
근데 이데아 키는 내가 한 일월달 중순부터 안 해, 안 했잖아, 이걸.
음, 음. 그렇지 나도.
그때부터, 그때까지는 삼, 사십이었어. 근데 지금 보니까 또 가격 뛰어있네. 어, 확인해봐야지, 그럼.
나도 고샹키 사면서 다른 키는 얼만가 하고 확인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그것도 나랑 가격이 있더라고.
어디, 어디.
네가 한번 각도기 살펴봐라. 바로
십만 정도만 나오면은 다시 옛날처럼 그 돈지랄 하면서 할 수 있다.
다시 돌고.
이번에 그냥 레식 살까? 그거? 위여사 사 년차 패스 살까?
그놈의 시즌 패스.
껄껄.
맞아. 이번에 신캐 도트 봤는데 유에이치 원이던데. 개꿀.
근데 타르코프랑 거기랑 도트가 달라서 살짝
타르코프에서 어 거기가 좀 더 넓음.
거기가 좀 더 보기가 편해.
음. 근데 타르코프도 보기 편했는데? <laughs> 그게 더 좋다?
아니 그러니까 타르코프는 현실적인 것 때문에 도트에 그림자가 지잖아.
뭐 물론 타르코프는
근데 거기는 그냥 벌 허에 애들이 다 보여.
음, 거긴 없죠.
환해 완전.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뭔가 편할 것 같아.
응.
타르코프는 족같은 게 화단대 보면은 빛이 안 보여. 도트.
어, 오
그냥 개짱나. 진짜 감으로 써야 돼.
꿀맛.
아! 아, 저도 티티 사일런스 그냥 아무거나 보이는 거 하나 들고 왔는데 이거 이거 탄 그거 scav한테 뺏은 거 그대로라.
어,
쓰레기네. 한 탄창만 딱 장전돼 있는 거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아 몰라. 헤드 맞추면 다 평등.
지금 scav 잡으러 왔다. 야, 이 새끼야.
비피 좀 사야겠다.
Scav 왜안 듣고 설마.
칠육이?
네.
요즘 누가 오 점 사오 비피를 사겠어. 아,
칠육이는 개인적으로 씁니다. 한 번씩. 음, 아쉽게.
Custom run 투 그 military checkpoint 가까우면 그쪽에서 저격수 잡으면은 모신 한 자루 얻을 수 있어. scope 달린 거.
그러니까 초반 모의가 토즈든 뭐든 일단 가서 거기서 모신 혼자 있는 애 잡으면은 스- scav 어그로도 안 깔리고 모신도 얻을 수 있고 심지어 초중량 달린 걸로. 꿀맛 게임 아니냐 완전? 이 정도면? 프레임 저하 일어나는 거 보니까 scav 보스 수도.
음, 음, 음. 이제야 열쇠 가져왔지.
아, 요새 예전에 김진우 그거 로스트 했던 거 있잖아. 그거 다시 보기 하니까 아, 그 유튜버 스트리머 어때 핀지.
김진우가 누구야?
야, 그 키 스폰 위치가 살짝 달라졌더라. 보자.
어딘데?
그 원래는 앞쪽이었는데 살짝 뒤쪽으로 바뀌었더라. 의자. 어 씨발 연사 소리. 됐다.
이제 평소에 이제 그거 꽂고 댕겨야겠다.
뭐
빨간색 안, 아드레날린.
몰라.
그냥 골든스타 하나랑 그거 들고 댕기면은 하나당 삼 분씩, 두 개면 육 분 뛰어댕길 수 있다. 어차피 깎는 게 물이랑 에너지만 깎는 거라
꿀맛이네.
그거 막 존나 심할 줄 알았거든? 원래 십오 초 동안 체력 채워주는 아드레날린은 그게 좀 심함. 다른 거 존나 막 여러 가지 깎는데 그거는 딱 물이랑 에너지 딱 그거만 존나 깎으니까.
주위에서 어떤 새끼 연성 소리 연성 소리 난 거 들었는데 안 보인다. 아, 씨발 새끼.
천 원, 천이백 원.
스페스인 것 같은데 저격 새끼는?
좋은 건가?
뭐
옛날에 이거 깠을 때 오백 원 나오고 그랬지.
오, 오. 오백 원짜리 존나 먹어. 떡상 찍든.
지금도 구백 원 나오는데. 칠백 원, 육백 원, 천 원. 음,
매복하고 있다 플레이어 조지고 탈출해야지. 모신으로. 어차피 이 모신은 내 모신이 아니다. 가방도 없고. 모신 남아 돌아서 들고 나갈 필요도 없다 이제. <laughs>
별로다. 그냥 팔아버려야겠다.
얼마나 하는데?
어? 육백, 칠백, 오백.
음, 일단 다 긁어 모아보고 한번 해봐라.
육, 칠, 백. 어, scav한테 죽었어.
어, 플레이어 나온다. 플레이어 scav 한번 뛴다.
Scav한테 죽어버렸네.
플레이어 scav인가? 플레이어 scav인가?
어.
모르겠네. 좀 나올 때 저격해야지.
에이피비 들고 팔아야겠다.
정확하게 한방샷. 꿀맛겜. 근데 플레이어인지 scav인지 구분 못했다. 잡긴 잡았는데. Scav 같기도 하고. Scav. 가방도 없다. Scav 맞는 것 같아.
이동하는 놈 맞추니까 꿀잼이네. 시체 파밍하러 한번 다녀와야지. Scav 같은데? 아니 flare인가? Flare다. 어, 꿀맛? Flare인데 가방이 없네. 씹새끼. 오! 미안, 씹새끼라 안 그럴게 다시는. 니 피엠 다 말해줄게.
Kill, kill thirty P M C during night time. 나도 떴다. 퀘스트 이름이 Insomnia네.
뭐?
불면.
그니까. 아,
그래서 밤타임 잡으라고.
아, 그 아이가? 아,
아, 맞아.
아, 그리움에 뒤척인. 예씨, 케이버스터 또 잡았어. 이건 좀 미안한데.
아, 뭐 scav로?
Scav로 또 저분 잡았어.
한국인인가?
아까 전에 내가 친추 걸었던 사람. 내가 장비까지 들려주고 저까지 다 해가지고 준 건데 죽였어.
뉴비였어?
아까 전에 그 십팔 남 뉴비.
도와준, 아니, 도와준다고 갔던 거임?
어어 그 도와줬 그 장비 몇 개 준다고 가서 채팅 좀 하고 뭐 좀 보여주고.
누구 도와줬다고는 안 했었다, 나한테.
어어
아무튼 도와줘놓고 또 죽였네.
근데 장비는 완전 개쓰레기통이다. 방탄복 아니고.
아, 아 자책했는데 팔에 힘이 안 난다. 아씨, 팔 빠진 것 같아. 느낌. 아니겠지만. 킹치만.
총소리가 안 나니 플레이어가 어디로 올지 예상할 수가 없다. 늘 있던 저격 위치 가야지. 디스코드에다 쏘리라 켰다.
Sorry, it's me, Mario.
마리오 브라더스. 나랑 똑같은 데서 스폰한 것 같은데 보니까 에이케이에스 칠사육 들고 뛰어오다 나한테 걸림.
아, 그거 해야 되나? 모넌, 모넌 그분의 그거를 해야 되나?
응.
모드를 그냥, 오우씨.
나는 자연이다. 나는 밥이다. 최대한 시야를 넓게 잡고 지나가는 사냥감을 찾는다. 내 탈출 지역이 어디지? 올드 로드 게이트. 올드 로드 게이트 어디지? 뭐야? 내 탈출 지점이네. 시작 지점이네. Railroad to Custom.
아,
Railroad to Tarkov. 아, Train to Tarkov. 오케이, 하나 위치 알아냈고.
벌써 이십오 분 돼가고 있다.
쇼라인 열세 런이나 할까? 그것도 괜찮네.
음, 나도 이제 탈출 지역 해야겠다.
쇼라인 열세 런 하다가 아스날 키 먹는 순간 그냥
아유, 미쳐버렸지.
아스날 키 아무리 싸도 지금 이천만 하던데. 제일 싼 건 아무리 낮게 잡아도 천오백? 그게 낫겠네.
내 전재산보다 비싼 거잖아.
옛날엔 살 수 있었는데 초반에. 근데 후반엔 더 못 사.
애초에 매물이 안 올라와, 거의.
나머 그것도 하나밖에 없잖아. 나머지 두 개는 무조건 scav 가방. 쿼런틴 존 키도 마찬가지. 어, 골든 아이폰. 어, 또 좋은 녀석이지.
어, 또 탈출. 후, 씨펄.